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이 메가 트렌드로 자리 잡으면서요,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JP모건 헬스케어 일정 이후로 가격 조정이 나와서 아쉬운 바이오 섹터인데요. 알테오젠 하락 또한 섹터에 영향을 주었고요. 최근 다시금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디앤디파마텍은요, 일봉상 구름대 지지를 받으면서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 강력 홀딩 보유가 되겠습니다. 물론 다시 빠진다면 지금이라도 매도하는 게 낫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얼마든지 지금보다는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대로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그 과정 속 눌림목 대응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100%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95% 이상의 성공률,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시초가 배팅방 잠깐 보시고요, 디앤디파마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월요일 1월 19일에는요, SBB테크와 뉴로메카를 시초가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시초가 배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뉴로메카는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SBB테크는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1월 20일 화요일에는요, 그린광학과 러셀을 추천드렸습니다. 러셀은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 드렸고요. 그린광학은 매수가 대비 21% 수익 구간 속에서요, 상한가에 들어갔죠. 상한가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1월 21일 수요일에는요, 현대무벡스와 KNR 시스템 그리고 뉴로메카를 추천드렸습니다. 현대무벡스는 매수가 대비 18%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 드렸고요. 뉴로메카는 매수가 대비 22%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KNR 시스템은요, 매수가 대비 19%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1월 22일 목요일에는요, 한농화성과 모비스를 추천드렸는데요. 모비스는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 드렸고요. 한농화성은 매수가 대비 24% 수익 구간 속에서요, 자, 상한가에 들어갔죠. 상한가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떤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1월 23일 금요일에는요, 한국첨단소재와 SOS랩을 추천드렸습니다. 한국첨단소재는 매수가 대비 17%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 드렸고요. SOS랩은 매수가 대비 19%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1월 26일 오늘은 어땠을까요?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EV 첨단소재와 그래피 그리고 우리기술 이렇게 추천드렸는데요. EV 첨단 소재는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우리기술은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 속에서요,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핀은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 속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식 파파가요, 매수 타점만 잡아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종목별 추이를 보면서 1차 레인지를 10% 타겟으로 놓고 주요 종목 추이에 따라서 15%, 20%, 25% 최대한 수익 극대화 끌고 가면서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로 바로 시작하셔야겠죠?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이 되겠습니다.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주식파파와 함께 시초가 배팅방에서요, 대박 수익, 인생역전, 기적의 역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그 내용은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이 메가 트렌드로 자리 잡으면서요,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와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가요, 전 세계적인 품귀 현상을 빚는 가운데요, K바이오 기업들은 한국인 맞춤형 데이터와 투약 편의성을 무기로 포스트 위고비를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요, 디앤디 파마텍은요, 자, 자체 경구화 기술인 오랄 S 바탕으로 글로벌 빅파마와 접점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디앤디 파마텍의 글로벌 파트너사인 멧세라가요, 지난해 11월 글로벌 제약사 화이자에 인수가 되면서요, 디앤디 파마텍의 경구용 비만 신약 DD0 ES는 사실상 화이자의 핵심 비만약 파이프라인으로 편입돼서요, 글로벌 상용화 단계를 밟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 어떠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보다는 앞으로의 주가가 더 기대가 되는 게 바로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일봉 차트 놓고 보시면은요, 자, 지난해 11월 24일 13만 11만 3,700원의 사상 최고가를 찍고 나서요. 일시적으로 순간 뭐 아무래도 주가가 상승하는 가운데 조정은 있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또한 주요선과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요. 그 이격을 좁히는 가격 조정과 그 가운데 또 주요선에서는 반등은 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기간 조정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새해 들어와서 다시금 사상 최고가를 바로 갱신했으면 좋았겠지만 이 구간에서 그러지 못하면서 주가가 좀 아쉽게도 시간과 가격이 좀 더 조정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어제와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 바로 다시금 올라오면서 어찌 보면 종가상에서는요, 사상 최고가 갱신 이후에 하단부 그리고 중간값 정도에서 딱 머물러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요거는 이제 NST에서 순간 거래가 실수로 나온 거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 주가는요, 지난해의 사상 최고가와 지난해 연말 하단부에 나왔었던 자리들, 그죠? 그리고 최근 나왔었던 자리 구간대의 약 중간값 정도에서 딱 어제와 오늘 반등이 나왔다라는 건 이렇게 두 번 만에, 이틀 만에 이렇게 어느 정도 바로 반격이 나선다라는 건 그만큼 주가의 세력들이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물론 이제 구름대 상단을 완연하게 자리를 잡아야겠고요. 또 일봉상의 21선 위로 종가가 마감을 해야겠죠. 뭐 정규장 마감까지 좀 기다려 봐야겠고요. 또한 오늘보다는 내일과 모레가 중요합니다. 이를테면 내일과 모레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갈 수도 있고 바로 치고 갈 수도 있겠죠. 맞습니까? 물론 반대로 다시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요. 다만 확실하게 지난해의 주요 라인대 구간대 그리고 또 구름대, 그죠? 지난해의 갭상승 구간, 갭 구간, 주요 구간 국면의 갭, 그리고 또 구름대 하단을 지지받고 있는 만큼 위로 어떤 신고가 갱신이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하단을 잡아주고 있다라는 건 뭐 일정 구간 기간이 소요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또 이번처럼 가격이 흔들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결국 다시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주봉 차트를 놓고 본다 하더라도요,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5주 선상의 종가가 어떻습니까? 물론 이제 주봉 차트이기 때문에요. 금요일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지금 5주 선상 위로 다시 회복하셨습니까? 그죠? 주가가 흔들림이 나왔었지만 빠르게 또 회복하는 모습이 나온다는 건 지금 또한 지난해부터 상승세가 이어오는 과정 속에서 계속적으로 주요선, 뭐 빨간 선의 20주선이라든가 주식파파의 주요선에서 반등이 나왔던 것처럼 지금 계속 그 맞물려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특히 5주선과 20주선 꼭 유념해 주시고요. 자, 월봉 차트도 뭐 흔들림 없이 계속 이어가고 있죠. 다만 이제 앞서 말씀드린 11만 3,700원 11월 때에 나왔던 어떤 그 고점에서의 추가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고 약간 기간적인 요소를 갖고 있는데요. 당연히 변동성 위로 올라갈 땐 내려오고 내려갈 때 올라오는 그런 변동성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운데 크게 뭐 주가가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요. 아울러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에 상장한 바이오텍 기업들 중에서요. 물론 모든 종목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어떤 기술 이전과 빅파마들과의 글로벌 기술 이전, milestone, 뭐 또 매출, R&D 정상적으로 이어가는 기업들은요, 특히 바이오 산업에 최근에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훈풍이 들어왔을 때, 수급 유입이 됐을 때 상장하고 저점 대비 10배는 기본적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추이에 따라서는 20배, 30배도 가고요. 물론 얼마든지 50배, 100배도 갈 수 있죠. 알테오젠이 그랬듯이요. 또 리가켄바이오가 그랬듯이요. 다만 좀 기간적인 요소는 또 필요합니다. ABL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저점 대비 20배는 갔습니다. 최저점이 12,000원인데요. 뒷자리 뺄게요. 24만원. 결국에는 20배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디앤디 파마텍은 제가 작년에도 계속 노래를 불렀잖아요. 적어도 무조건 6만원은 간다. 왜냐면 최저점이 6,281원인데요. 그냥 뒷자리 빼고 6,000원 대비 10배 템버거 6만원은 무조건 많이, 무조건 확실히 간다. 빨리 가든 천천히 가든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그죠? 그 6만원을 돌파하면서 바로 12만원 20배 직행하는가 했더니 조금 아쉽죠. 못 미쳤죠. 하지만 주가 흐름이 이대로만 유지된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가든 천천히 가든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12만원 전후로는 분명 다시금 갈 겁니다. 그 구간 속에서 우리가 지금 있는 이슈 재료가 소멸이 되는지 그대로 유지가 되는지 또는 추가적인 upside가 되는지 또한 주가의 메커니즘 어떤 변화를 보면서 또한 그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죠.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지까지 면밀하게 좀 체크해서요. 어떤 타겟 12만 원을 바라보면서 못 미친다. 그럼 팔면 되는 거고요. 12만 원에 도달했다. 그럼 그 구간에서 추이를 보면서 목표가를 상향 제시하면서 끌고 갈 수도 있고요. 그죠? 또한 주가가 그 가기 전에 이번처럼 눌림목이 나온다면은요. 혹은 눌림목이 나오고 턴하는 과정 속에서도 저 주식파파가 분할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종목명 디앤디파마텍 또는 디앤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빠르게 부류해서요. 디앤디 파마텍의 재료 공시 또는 투자 이슈 재료가 포착이 됐을 때 요약을 해서 문자로 뽑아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앞서 말씀드린 상단과 하단을 잡아놓고 상단과 하단에 도달하게 되면 뭐 매수 매도 무조건적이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그 구간대에서 추이를 보고 매도를 하든지 홀딩하면서 끌고 가든지 또 내려온 그 구간에서 추이를 보고 반등 시 매수 그렇게 풀어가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현실적 실리적으로 저 주식파파가 실시간 타점을 뽑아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종목명 디앤디파마텍 또는 디앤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자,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고수익을 내면서 일당과 제2의 월급을 벌고 있는데요. 자, 그 시초가 배팅방에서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자, 첫 번째, 꾸준한 수익이 필요하겠고요. 두 번째, 복리의 마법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100만원 가지고요. 자, 하루에 5%면 충분합니다.
1%면 어떻고 2%면 어떻겠습니까? 작은 수익도 감사히 꾸준하게 수익 내는 게 중요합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이 있죠. 자, 그래서 하루에 제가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같이 꾸준히 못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요. 그 가운데 5%는 충분히 여유 있게 부담 없이 뽑아내실 수 있을 거라 보고요. 다만 하루에 100만 원 가지고 5%라고 한다면은요, 5만 원의 수익금이잖아요. 5만 원씩 벌어서 1억을 벌려면 며칠이 걸립니까? 이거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복리가 되는 것이죠. 자, 이를테면은요, 100만 원 가지고요, 첫째 날 5% 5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면은요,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요, 105만 원 가지고 그 다음날 투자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둘째 날 105만 원에 5% 52,500원의 수익이 발생하면은요, 자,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셋째 날은 110만 2,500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는 게 첫 번째 중요하겠고요. 두 번째는 그것을 복리로 운영하는 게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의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요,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20거래일이 됐을 때는요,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260만 원이 되고요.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요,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40거래일이 됐을 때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700만원이 됩니다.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요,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60거래일이 됐을 때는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1800만원이 됩니다. 자, 원금 대비 18배 수익이죠. 3개월 만에요. 하루에 5% 수익만으로도요, 복리로 이어간다면 얼마든지 수익 극대화, 대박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요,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80거래일이 됐을 때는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4,950만원이 되고요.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요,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자, 100거래일이 되기도 전 95거래일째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1억 300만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방에서요. 꾸준한 수익을 내시고 그것을 복리로만 운영하신다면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넉넉하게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모든 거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파파 믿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는데요. 그 더보기 글씨를 누르시면 이렇게 설명란이 펼쳐질 겁니다. 설명란 안에 링크 자세히 걸어놨으니까요. 링크 클릭하시고요. 숫자 3번 자동 세팅이 되면 확인 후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설명란 하단부에 또는 댓글을 활용해서요. 자, 주식 고민 완벽 해결이라는 문구로 구글 시티지 링크를 하나 더 올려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시티지가 펼쳐질 겁니다. 주식파파와 함께하고 싶은 무료 혜택, 영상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시초가 베팅, 히든 종목, 종목 상담 각 항목이 있으니까요. 각 항목별 여러분들이 원하신 쪽에 클릭하시고요. 시초가 배팅방은 당연히 신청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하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글 시티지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저와 소통할 수 있는 좋은 방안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디앤디파마텍 앞으로가 좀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 과정 속에서 저 주식파파와 나눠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풀어가자. 또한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자. 그리고 대박 수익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또한 달성하자. 자, 이렇게 좀 여러분 구축하면서 또 한 발 한 발 또 나아가 보자고요. 자, 디앤디파마텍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요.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